북한이 오늘 오전 9시 40분쯤 평안북도 방현 일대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. 아직 이 정확한 비행거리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수백 킬로미터를 날아간 것으로 현재까지 파악되고 있는데요. 멀리 갈수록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한미 정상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에 공동 대응하기로 했는데 보란 듯이 오늘 또 쏜 겁니다. 북한의 도발 소식을 보고받은 문재인 대통령 즉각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상임위를 소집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해서 그 상황 들어보겠습니다. 임성호 기자.
네, 청와대 춘추관입니다.
NSC 상임위 소집을 지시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문 대통령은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에게서 북한의 미사일 도발 사실을 보고받자마자 NSC 상임위를 소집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것이 오전 9시 40분인데 정의용 안보실장이 41분에 보고를 받았습니다. 그 뒤 정의용 안보실장은 45분과 57분에 두 차례에 걸쳐서 문 대통령에게 상황을 보고했습니다. 안보실장의 4차 보고까지 받은 문 대통령은 10시 13분쯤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 소집을 지시했다고 청와대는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잠시 뒤인 오전 11시 반쯤에 정의용 안보실장 주재로 외교 안보라인 장관들이 참석한 가운데 NSC 상임위가 열릴 예정입니다. 이 상임위에는 이상철 안보실 1차장과 김기정 2차장, 또 한민구 국방부 장관과 강경화 외교부 장관, 조명균 통일부 장관 등 관계 외교안보라인 장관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. 정 실장은 국가안보실 위기관리센터에서 현재 상황을 보고받고 필요한 조치를 지시할 예정입니다. 북한의 미사일 도발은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벌써 6번째입니다. 앞서 북한은 7.4 공동성명 45주년을 맞아 발표한 성명에서 문 대통령이 상전인 미국을 먼저 찾고 또 미국의 승인 아래 남북 대화를 하겠다고 밝히는 추태를 부렸다고 비난했습니다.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문 대통령이 대북 대화 의지를 강조했지만 북한이 곧장 미사일 도발로 응수한 셈입니다. 청와대는 NSC 상임위가 끝난 뒤 필요하다면 결과를 브리핑하기로 했습니다. 지금까지 청와대 춘추관에서 YTN 임성호입니다.